안녕하세요, 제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기아자동차의 스팅어 마이스터 2.5 터보 all-wheel drive입니다. 부분 변경 모델이지만 느낌이 달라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 헤드램프에 들어간 DRL이 daylight가 형태가 달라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그리고 2.5 터보는 이렇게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또 3.5 터보는 형태가 좀 다릅니다. 기존처럼 니은 니은자예요. 이건 약간 좀 그 부등식에서 은은이 두 개가 붙은 것 같죠. 그리고 방향지시등도 저렇게 RR이 박힌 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달라진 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을 적에는 저 헤드램프에 들어간 DRL을 보지 않고는 어떤 신형이라는 것을 쉽게 알아차리기가 어렵겠어요. 옆에서 봤을 때는 휠 디자인인데 이거는 지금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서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갔고 좀 더 고성능 사양이 들어갔습니다. 타이어도 바뀌었어요. 이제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트 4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지금 얘는 앞뒤 사이즈가 다른데 앞에는 둘두로 45R 19고요. 뒤는 255 35R 19인치가 들어갔습니다. 앞모습에서는 daylight 빼고는 달라진 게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에서는 꽤 많은 차이가 납니다. 무엇보다 이 tail lamp를 쭉 그었죠. 그래서 하나로 합친 게 바로 보이고, 방향지시등도 보시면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켜지는 이런 dynamic turn signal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차선 변경을 할 적에 주변 차에게 좀 더 인지되기가 쉽겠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요. 또 하나 차이점은 머플러인데, 머플러가 4구 머플러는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만 이제 머플러의 직경이 더 커졌습니다. 기존 스팅어 대비 더 커진 걸 알 수가 있고, 3.5 터보 모델은 가변 배기도 적용이 됐고요. 2.5 터보 같은 경우는 이제 가변 배기는 빠졌고 대신에 이제 sound generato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rear diffuser 같은 요소도 디자인적인 요소긴 합니다만 high glossy로 들어갔죠. 스팅어는 일반 세단과 다르게 fastback 형태여서 트렁크 해치가 높게 크게 열립니다. 그래서 2열 시트를 접을 경우에는 일반 전형적인 세단과는 다르게 왜건에 가까운 그런 넓은 적재 공간이 나타납니다. 스팅어 마이스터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는 달라진 거 없어요. 기존 모양과 같고 그대로 잠금, 잠금 해제, 트렁크 열림, 패닉 버튼 갖추고 있습니다. 스팅어 마이스터는 rear tail lamp에 이제 dynamic turn signal이 들어갔죠. 하지만 지금 비상등을 켰을 경우에는 dynamic turn signal처럼 그렇게 주르륵 주르륵 켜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깜빡깜빡거리는 일반 방향지시등이네요. 하지만 비상등이 아니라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켜져요. 예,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도 적용이 돼서 키 가지고서 차 뒤에 3초 정도 머무르면 이렇게 열리죠. 트렁크가 이렇게 아주 널찍하고 높게 열리죠. 물론 저 트렁크 높이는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임의대로. 지금 장우산이 들어있어서 크기를 가늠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까 싶은데요.
바닥에도 별도의 이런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 LED 트렁크 램프가 들어가 있네요. 시트를 접는 레버나 버튼이 트렁크 쪽에는 없어요. 2열 시트를 접을 경우에는 이 바닥이 full flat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꽤나 넓은 공간이 나오죠. 그래서 상당한 확장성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턱이 져서 물건을 밀어넣기에는 좀 걸리긴 하겠습니다. 네 귀퉁이에 트렁크 네트를 걸 수 있는 이런 고리도 잘 마련이 돼 있어요. 네, 스팅어 마이스터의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도 신형 느낌이 물씬 나죠. 무엇보다 눈에 띄는 부분은 저 D컷 steering wheel. 이전에는 전형적인 그냥 일반적인 동그란 steering wheel이었었죠. 근데 이제는 바닥이 깎여 가지고 좀 더 그립감도 좋은, 그리고 보기에도 좀 스포티해 보이는 steering wheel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계기판도 이제 supervision cluster인데 이거는 사양에 따라서 옵션으로 추가해야 되는 거긴 해요.
7인치
근데 시승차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BVM 기능도 들어가서 후방에 사각지대에 차가 있으면은 저 계기판에 띄우는 기능도 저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차이점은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이게 이제 10.25인치의 커다란 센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구형 스팅어의 디스플레이는 좀 작았었죠. 근데 이제 커다란 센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다양한 정보를 띄워주고, 이건 이제 전 trim 모두 기본. 그리고 중단에는 송풍구 아래에는 비상등을 비롯해서 뭐 미디어 버튼이라든지 map, 내비게이션, 라디오, 설정 버튼들이 가지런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에어컨 공조장치 조작 버튼이죠. 여기서는 이제 송풍, 풍량, 풍향, 습기 제거, 그리고 이오나이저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아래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갔고요. 또 USB 포트와 12V 시가 잭, 스마트폰 무선 충전을 하면 저기에 저렇게 불도 들어옵니다. 이쪽에 이제 기어 knob가 자리 잡았고, 기어 knob 디자인은 변한 게 없죠. 잡았을 때 느낌도 좋고 손 거치하기도 좋아서 약간 뭐 지팡이 잡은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drive selector하고 auto hold, 그리고 ESC 해제 버튼이 있어요. 여긴 그리고 cup holder가 있는데 cup holder 덮개도 그렇고 저 안에 지지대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그리고 통풍 기능이라든지 열선 기능이 모두 들어가 있고, 여긴 steering wheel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건 이제 카메라인데 카메라를 한번 볼게요. 화질도 좋고요. 그리고 top view도 지원합니다. 이것도 이제 저 센터 디스플레이가 10.25인치로 커지면서 top view는 오른쪽에 항상 띄울 수가 있게 됐죠. 측방이고요. 이건 후방, 이거는 half top view를 띄우더라도 오른쪽에 top view 화면은 항상 떠 있습니다. 또 하나 스팅어 마이스터에서 개선점은 이 룸미러가 이제 frameless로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프레임이 크게 자리 잡았었죠. 이것 역시 좀 고급감을 높여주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독서등은 모두 LED 타입으로 바뀌었네요. 새로 적용된 D컷 steering wheel은 잡는 느낌도 좋고요. 쓰인 가죽이 참 좋네요. 주행할 적에 다이내믹한 그런 감성을 끌어올리는 요소로 작용을 하겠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섞여 있고요. 가운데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메뉴 조작은 이 스티어링 휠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바꾸는데 가운데 화면이 연동해서 바뀌죠. 이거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이건 이제 속도를 이렇게 띄우는 거고, 타이어 공기압, 그리고 여기선 트립 컴퓨터들이 이렇게 뜹니다. 화면 넘김 속도가 빠르네요, 계기판은. 얘가 센터 디스플레이는 좀 느리더라고요, 화면 전환이. 여긴 그리고 콤파스가 뜨는 거고, 이건 이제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했을 경우에는 이제 화살표로 안내도 해줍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갔어요. 지금 비가 와서 좀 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멀리 지금 보이시죠? 왼쪽에는 오디오 음성 명령 버튼도 있고요. 눌러보면
네, 말씀하세요.
오늘 날씨 어때?
현재 무학동은 흐려요. 이후 오후 3시에는 비가 오고 9시에는 구름이 많겠어요. 기온은 21도에서 25도로 더울 것 같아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이에요. 우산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잘 되네요. 이 footrest들이 모두 금속 페달로 바뀌었어요. 센터 디스플레이에 들어간 메뉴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특별히 추가된 기능은 없고 익히 기아 자동차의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홈 화면이고요. 시간과 온도, 그리고 대기질, 그리고 여기에 내비게이션을 설정을 안 했어도 간략하게 흐릿하게 이제 지도를 보여주죠. 넘어가 보면 지도, 검색, 경로, 전화, 유보, DMB 라디오, 자연의 소리 다 빠짐없이 들어갔고요. 얘는 이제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은 하는데 케이블로 지원을 합니다. 스마트폰이 wireless 미러링은 아니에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물론 지원하고, 그리고 공조 정보라든지 valet 모드, car to home, 이거는 차 안에서 집에 있는 전자기기, IoT 기기들을 조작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설정에 가보면 여기에 이제 좀 몇 가지 볼 게 있는데, 차량 일단 가보면 이 반응 속도가 좀 느리죠. 운전자 보조에서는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이라든지 주행 편의, 이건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그게 되겠고, 기타 이제 운전자 보조 기능들의 세밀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ctive Sound Design은 G80과 마찬가지로 강하게로 하면 스포츠 모드로 뒀을 경우엔 엄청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이게 지금 실내로 들어오는 게 이 차가 만들어낸 소리죠. 그래서 이건 이따 주행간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약하게까지는 괜찮은데 보통을 넘어서게 되면 상당히 좀 인위적인, 너무 좀 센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스팅어는 여기 글러브 박스를 많이 깎아놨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조수석에 앉은 사람의 다리 공간을 좀 더 확보하려고 한 거고요. 열어보면은 공간은 크진 않은데 안에 마감을 되게 잘 해놨어요. 센터 armrest를 한번 볼게요. 열어보면은 이런 트레이가 있고요.
별도의 램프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USB 포트나 그런 건 이쪽엔 없고 전부 여기다 몰아놨죠. 그래서 여기에는 키 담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어요. 스팅어 마이스터의 시트입니다. 이번 스팅어 마이스터 시트에 퀼팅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그나마 근데 좀 오늘 시승차의 인테리어는 브라운인데 전에 그 무슨 레드보다는 브라운에서는 이 퀼팅이 좀 과한 느낌이 죽네요. 그래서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착좌감이 일단 좋아졌어요. 전보다 더 시트가 몸에 잘 붙기도 하고요. side bolster가 조금 커졌나 아니면 쿠션감이 좀 더 좋아졌나, 약간 더 몸에 특히나 옆구리를 잘 감싸줍니다. 이 허벅지 받침도 마찬가지고 sliding reclining, 그리고 이 허벅지 받침, 요추 받침까지 모두 전동식으로 조절을 해요. 도어 트림도 보면은 퀼팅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스티치를 넣어놨죠. 그래서 이것 역시 좀 고급감을 살리는 요소로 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오디오는 렉시콘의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갔어요. 네, 스팅어 마이스터의 2열에 앉았습니다. 2열 공간은 달라진 건 없어요. 하지만 이제 역시 눈에 띄는 부분은 이런 퀼팅 들어간 시트의 패턴 때문에, 좀 전에 운전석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이게 레드 시트에서는 확 도드라져 가지고 좀 너무 심하지 않나, 너무 많지 않나 했었는데 브라운 시트에서는 이게 더 고급감으로 많이 작용을 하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1열 시트도 좋았지만 2열 시트도 이 엉덩이 닿는 부분을 많이 파놨어요. 그래가지고 착좌감이 2열 승객도 참 좋네요. 그리고 이 허벅지 받침도 제 키는 178인데 완전히 닿네요. 그래서 체중 분산에도 좋고, 근데 이 조수석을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 놨는데 그랬을 경우에는 발이 시트 밑에 완전히 들어가지 않습니다. 숄더 룸 너무 좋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뭐 주먹 하나 들어갈 공간이 나오고, 이 헤드레스트는 근데 뽑을 수가 없어요. 뽑으면 뽑을 수는 있는데 보이시죠? 이 귀퉁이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건 뽑으라고 해놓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후방 시야를 조금이라도 좋게 하고 싶은 운전자라면 그냥 빼고 다니라고 있는 용도 같아요. 2열 가운데 승객의 헤드레스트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역시나 고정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뽑으면 운전자 입장에서는 후방 시야가 거의 죽어요. 거의 하나도 보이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내리고 다니는 게 낫겠다. 그리고 컵 홀더 잘 마련이 돼 있고요. 지지대는 없네요. 열선도 3단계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윈도우 다 내려가죠. 이 도어가 삼각형이라서 걸릴 것 같은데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 쪽창도 잘 뚫려 있고요.
하지만 이 윗시야는 살짝 걸리긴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fastback 형태다 보니까 roofline이 좀 누워서 그런 건 있고, 하지만 전방 시야는 되게 좋아요. 이게 1열이 일체형 시트가 아니어서 내다보는 것도 좋고, 2열 시트 포지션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근데도 이게 참 좋네요, 내다보는 게. 파노라마 선루프는 얘가 선루프가 들어가긴 했는데도 이게 79만원짜리 옵션이잖아요. 근데 이 뒤까지 오진 않았어요. 아마 이건 roofline 형태 때문에 못 뽑아낸 게 아닌가 싶고, 그래서 저건 좀 아쉽네. 여기까지 왔었으면 이게 더 크게 느껴졌을 것 같은데요. 차가 더 넓게 느껴졌을 것 같아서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난번에 제가 쇼룸 가서 말씀드릴 적에는 2열은 온도 조절 못한다고 풍량 조절만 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2열도 온도 조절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충전을 위한 USB 포트가 있고 12V C가 잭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풍구도 멋지게 뚫려 있고 네트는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all-wheel drive여 가지고 이게 많이 튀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성인 3명이 2열에 편히 앉기보다는 2명이 편히 앉을 수 있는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모두 LED가 들어갔고 이런 핸들 좋고요. 이런 손잡이 마감, 플라스틱이라서 이거 지금 그 칠한 플라스틱이거든요. 이것도 좀 금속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그런 건 있네요. sunshade도 없고 2열 유리는 홑겹 두꺼운 거. 스팅어 마이스터 2.5 터보 all-wheel drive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마침 오늘 불과 몇 시간 전에 G80 2.5 터보를 시승을 했었어 가지고 정확히 powertrain은 같거든요. 8단 자동 변속기에다가 2.5 터보 가솔린 엔진 맞물린 게.
휴대폰이 무선 충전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게 차의 스팅어는 아무래도 좀 더 스포티한 차니까 어떻게 세팅을 했을지가 궁금하네요. 아유, 이런, 아까 G80 때도 느꼈었던 건데 이게 이상하게 엔진은 시동을 걸잖아요. BMW 모토라드 박스 엔진처럼 좌우 진동이 생기네요. 지금도 똑같네. 신기해요. 그런 게 생깁니다. 그리고 멈췄을 적에 들어오는 소음이나 진동 이런 건 굉장히 잘 정제가 돼 있어요. G80만큼 조용한 것 같은데요, 멈춰있을 적에는. 근데 이제 뒤에서 약간의 그런 배기 소리가 좀 들리는 게 있고요. 이 2.5 터보 엔진이 의외로 엔진 자체의 사운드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이런 active sound generator 같은 거 활성화를 안 해도 충분히 좋은 소리를 내줍니다. 지금 한번 볼게요. 지금 강하게로 돼 있죠. 3.3 터보에는 가변 배기가 들어갔죠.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이런 배기 플랩이 열리고 닫히고 조정이 되면서 더 이제 다이내믹한 그런 사운드를 내게끔 연출이 되는데, 2.5 터보에는 그 기능은 빠졌어요. 그냥 active sound generator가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MLSD 있죠. 기계식 limited slip differential. 그게 이제 전에는 후륜에만 들어갔었는데 이제 all-wheel drive에도 들어가나 봐요. 제가 이걸 카탈로그 상에서는 또 한번 말씀을 잘못 드렸었던 것 같은데, 카탈로그를 보면서 좀 잘못 이해해 갖고 3.5 터보만이 아니라 2.5 터보에도 MLSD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더 다이내믹한 그런 주행이 가능하게끔 연출을 하겠죠. 3.3 때는 남산 소월길이었고 이번에는 지금 북악 스카이거든요. 좀 더 몰아붙일 적에는 명쾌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무엇보다 그리고 타이어가 지금 이제 PS4로 바뀌어 갖고, 제가 지금 개인 제 차, 집차에도 PS4를 끼곤 있습니다만 이 타이어는 참 무난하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Wet grip도 그렇고 정숙성도 뭐 그렇게 조용한 타이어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그냥 이 정도면 충분히 집차에도 쓸 수 있을 타이어인데 이 타이어와 조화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얘는 그리고 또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서 이 앞에 브레이크 시스템도 지금 브렘보고
가변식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들어갔는데
휠도 더 큰 게 들어갔죠. 19인치가 들어갔는데 그 조합이 잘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2.5 터보 엔진은 기존 3.3 터보 대비 훨씬 차를 주물락펴락하기 좋은 그런 느낌. 어우, 이 사운드는 아주 그냥 약하게 해볼게요. 약하게 해도 이래. 끄는 게 그냥 나은 것 같습니다. 스포츠로 뒀을 적에는 차가 확실히 좀 움직임도 적어지고 풀 스로틀 할 수 있는 그런 마지노선까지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넘을 때도 보면, 네, 이게 그러니까 떨어졌을 적에 진동을 살짝 잘 흘려줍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도 운전자가 좀 여기가 큰 데인데 운전자는 이럴 땐 뒤가 좀 띠릭띠릭 새는군요. 근데 지금 일부러 좀 악셀을 가져가 봤거든요. 가져가다가 더 on 해봤는데도 이전에 3.3 때 탔었던 기억으로는 아유, 이런 미끄러지는 것도 잡는군요.
카운터를 치긴 했는데도 아마 지금 3.3이었으면 나갔을 거예요. 더 많이 부풀어서 그냥 미끄러졌을 것 같은데 얘는 그거보다 이 토크 자체가 3.3은 50이 넘죠. 50kg force meter가 넘고 얘는 이제 kg force meter 정도 되는데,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일반적인 범주에서 더 가지고 놀기가 더 좋아지지 않았나.
43
뭐랄까, 이게 턱, 아까도 이랬는데 저 턱 넘을 적에 특히 이제 떨어질 적에 접지를 순간적으로 잃어버리니까 차가 흐트러지거든요. 근데 얘는 잃었을 때 잡는 순간이 빠릅니다. 휘릭 잡는 느낌?
2.0 터보와 비교할 경우에도 조금만 더 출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2.5 터보 같은 경우는 그런 아쉬움을 없앨 수 있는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데일리 카로 쓰기에도 훌륭할 뿐만 아니라 때때로 이제 fun car로 쓰기에도 손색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상황에서 차를 재밌게 탈 수 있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네, 정리를 하자면 스팅어 마이스터 2.5 터보 같은 경우는 이제 쥐락펴락하기가 용이한 스포티 세단이 됐고요. 산길에서도 충분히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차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아 스팅어 마이스터 2.5 터보 all-wheel drive 시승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